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코시티자이 1차 1월 실거래 내역 및 59타입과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25년도 1월 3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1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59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23년도 1월 달에 3층이 2억 8,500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24년도 8월 달에 6층이 4억 2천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25년도 1월 1일자로 6층이 4억 1,700에 신고되면서 25년도 첫 매매 가격이 되겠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101동의 저층 남동향이 매매 3억 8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1동의 1층 남동향도 매매 3억 9천5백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쪽으로 정리해보면 101동의 9층 남동향이 매매 4억 1,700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101동의 5층 남동향도 매매 4억 1천만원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59타입 매물대역을 보면 하단이 3억 8천부터 상단 4억 1,700의 매도 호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1월 거래 내역을 보면 최고가, 최고 매도 호가하고 매매 금액이 똑같습니다. 단지를 보면 위치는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2가 총 9개 동이며 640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24층까지 있으며 2017년도 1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33대가 되겠습니다. 에코시티자이 1차 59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1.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4,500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1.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으로 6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17.3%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월평균 0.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8천대, 23년도에는 월평균 1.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4,500대까지 2년 연속해서 큰 폭으로 하락하는 추세가 이어졌는데 24년도 현재까지 보면 월평균 1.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9,200대까지 전년 대비 13.6%가 상승했습니다. 최고가 4억 2천이 나왔습니다. 20년도에도 4억 2천의 최고가가 나왔는데 최고가가 24년도에 나왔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는 한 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4억 1,700에 한 건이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24년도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월 달에는 두 건 거래 이루면서 3억 6,500대를 보였는데 3월 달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8,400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4월 달에는 3억 9천대, 7월 달에는 3억 9,700대까지 상승했고 8월 달에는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1,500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1월 달을 저점으로 해서 8월 달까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8월 달 이후에 두 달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11월 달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9,800으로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12월 달에도 두 건이 4억대에 나왔는데 25년도 1월 달에 4억 1,700대까지 다시 이렇게 3개월 연속해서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면 20년도에는 월평균 3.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5천대를 보였습니다. 21년도에는 월평균 1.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7천대로 1억 2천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26.5%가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최고가 6억 2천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22년도에는 5억 2,600, 23년도에는 월평균 3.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5,100만원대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년 연속해서 큰 폭으로 하락했으며 20년도 수준보다도 더 낮은 금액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4년도를 보면 현재까지 월평균 2.5건 거래 이루면서 4억 9,800대로 전년 대비 10.4%가 상승을 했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는 거래가 없습니다. 24년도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월 달에는 4억 9천선, 3월 달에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7,900대, 4월 달에는 4억 7천대, 5월 달에는 4억 4천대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5월 달까지 이렇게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6월 달에 24년도 들어서 가장 거래 건수 많은 6건 거래 이루면서 4억 9천대로 반등을 했습니다. 전월 대비 11.4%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7월 달에는 5억 1천만 원 선, 9월 달에는 5억 4,500까지 나왔습니다. 5월 달을 저점으로 해서 9월 달까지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졌는데 10월 달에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1천만 원대를 보였고 11월 달에는 5억 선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두 달 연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12월 달에 한 건이 5억 2,700대 거래가 나왔습니다. 25년도는 현재까지는 거래가 없습니다. 전체적인 타입별 매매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를 보면 22년도에 84타입과 116타입이 최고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59타입만 24년도에 4억 2천이 나왔습니다. 최저가는 23년도에 이렇게 최저가가 모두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연도별 거래 건수를 보면 22년도에 25건, 23년도에 63건, 24년도에는 현재까지 50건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25년도 1월달 현재 한 건 거래되고 있습니다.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3년도 3월달에 9건이 거래되어 23년도 이후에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5건 내지 6건 정도 이렇게 거래가 되다가 24년도 1월하고 2월달 보면 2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5월달에도 한 건 거래됐는데 6월달에 24년도 들어서 가장 거래 건수 많은 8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는 또다시 3개월 연속 거래가 줄어들었는데 10월 달에 7건 거래되면서 또다시 거래 건수가 이렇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5년도 1월 달은 현재까지 한 건인데 이건 뭐 시간 더 지나면 거래 건수는 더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